아이돌 메이크업의 기본은 눈두덩이에 전반적으로 평평하게 쉐딩을 주는 게 첫 번째 단계예요. 지금 눈 아래쪽에 블랙 펜슬을 좀 강하게 들어갔어요.
오, 온도만으로 대단한 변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그 다음에는 이제 좀 재밌는 단계인데요.
네.
이거는 화방이나 문방구 가면 파는 일반적인 그림용 브러쉬거든요.
네.
가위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거칠게 숱을 쳐주는 거예요.
아, 이거 그거네. 포스터 칼라용 브러쉬네요.
그렇죠. 예. 이런 토너 같은 거를 살짝 화장솜에 묻히신 다음에 얘 자체를 약간 촉촉하게 해줘요. 음. 그래야지 섀도우 발색이 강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친 다음에
오.
오,
이런 식으로,
오.
오,
이런 식으로.
오, 이 브러쉬의 텍스처가 살아있으니까 정말 야성적이다.
그죠? 음.
이거 진짜 할로윈 때나 그럴 때 응용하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눈 떠보세요. 네, 이렇게.
오.
어,
이 골드 글리터가 뭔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또 이 메이크업의 가장 화려한 정점은 블루 컬러의 렌즈가 되겠죠?
음.
컬러 렌즈.
음.
안무 같아요, 진짜.
네, 완성됐어요. 멋있죠?
와.
아니, 이 정도 섹시 뱀파이어면은 약간 목숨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는 피를 빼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멋있다. 이렇게. 응. 와.
잡아먹을 것 같은 표정 한번 보여주세요.
어, 잘하는데 그거.
아, 그런 거 잘하세요?
류한이 형. 류한이 형 진짜 잘하는데.
다 같이 우리 하- 하나, 둘, 셋 해요. 자, 하나, 둘, 셋.
둘.